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 서구 덕이동까지 왔습니다. 사실상 거의 파주 바로 아래입니다. 예, 파주 바로 아래이기 때문에, 근데 파주는 생각보다 학군이 없잖아요. 여기 고양시 덕이동은 학교를 초중고를 다 걸어 다닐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 학군이 어, 조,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은 현장입니다. 총 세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제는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마지막 한 세대 복층 세대입니다. 정말 파주 복층보다도 저렴하게 마지막 한 세대 준비가 되어 있으니 굳이 파주 가시지 마시고 학군 찾으셔가지고, 예, 초중고 자녀분들 편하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학군 찾으시는 분들 복층, 대형 평수 복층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주차장 같은 경우는 세 개 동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요 앞쪽 주차장 그리고 건물 밑에 필로티 주차장으로도 다 이렇게 준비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주차 공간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필로티면 필로티, 그리고 편하게 어, 요쪽 두 번째 동도 필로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쪽 같은 경우는 그냥 편하게 앞쪽 주차하실 수 있게끔 앞동, 이게 동, 동마다 어, 주차 공간이 다 다르니까 동에 맞게끔 어, 주차 공간 활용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마지막 한 세대 어떤 집인지, 어, 복층입니다. 복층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제가 마지막 한 세대 복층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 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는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근데 마지막 한 세대가 복층이네요. 엘리베이터 당연히 준비가 돼 있고요. 어, 맞은편은 입주를 했습니다. 어, 마지막 한 세대 사백이 호 마지막 한 세대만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세 칸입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키 큰 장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우산꽂이가 입구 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신발장이 세 칸인데 반대편을 보셔도 신발장이 살짝 준비가 되어 있어요. 키 큰 장 세 칸으로, 그리고 가운데는 선반으로 쓰실 수 있게끔. 근데 위쪽은 수납 공간이 없습니다. 수납 공간이 없이 아래쪽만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부띠움 시공은 따로 왼쪽만 돼 있습니다. 왼쪽만 돼 있고 앞쪽은 예, 편하게 그냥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돼 있고요. 골드 색상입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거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방은 강마루입니다. 예, 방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거실은 포세린입니다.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게 되면은 안쪽으로 주방과 거실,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왼쪽 편으로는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거 공간과 생활 공간이 완벽하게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안쪽부터 보시면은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양창 시공입니다. 어, 개방감이 정말 좋은 양창 시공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숲세권입니다. 숲세권. 거실에서 보시게 되면은 뒤쪽은 네, 푸르푸르 숲세권, 옆쪽도 숲세권 느낌을 다 받으실 수가 있고요. 지금은 겨울이어서 이렇게 허허벌판 같은 느낌이지만 정말 이게 사계절 다 푸릇푸릇하게 색깔도 뭐 가을 보시면 정말 단풍도 이쁘게 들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에는 아 그리고 향은 서향과 북향입니다. 예, 서향과 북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후에 햇살이 들어오는 집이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거실은 양창 시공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실링팬이 천장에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복층 올라가는 계단 뒤쪽으로 해서 아, 요 앞쪽이죠. 예, 이쪽이 이제 아트월 티비짜리 대형 포세린 타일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이쪽 이렇게 소파자리를 뭐 기역자 형태로 잡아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여유롭게 거실 준비가 됩니다. 근데 이렇게 육 인용 소파가 일자로는 놓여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게 안쪽으로 깊숙하진 않아요. 근데 폭은 좋아요. 거실 폭 한번 보시면은 거실 폭은 사 미터 사십이거든요. 그래서 무난하게 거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 이게 거실하고 이 아일랜드 식탁하고 조금 가까이 붙어 있긴 하네요. 그래서 아일랜드 식탁 십일자형 구조입니다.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 뒤쪽에 요리하실 수 있는 공간. 상부장, 하부장 다 베이지 톤 인테리어로 준비가 들어가고요. 삼 구 쿡탑은 조금 아쉽지만 하이브리드 인덕션이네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 마감이 들어가고 있고요. 어, 요 창문은 여유 있는 창은 아닙니다. 그냥 햇살 들어오는 픽스 창인데 사실상 북향이라 햇살도 들어오진 않아요. 그냥 개방감 있게 픽스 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가전제품은 풀옵션입니다. 키 큰 장으로 강파 오븐, 그리고 아래쪽으로 밥솥자리가 제공이 되고요. 냉장고 자리도 여유롭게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세트가 제공이 됩니다. 하부장으로 식기세척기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하부장 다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가전제품은 풀옵션 제공되고 있으니까 몸만 오세요. 그리고 이쪽 앞쪽에서도, 어, 식사하실 수 있게끔은 준비는 돼 있는데 살짝 높습니다. 그래서 아일랜드 식탁 높으니까 의자는 조금 높은 의자를 활용해 주시거나 요 옆쪽에 조그맣게 식탁 하나를 더 준비해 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이런 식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주방과 거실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세탁실이 별도로 빠집니다. 어, 입구 앞쪽으로 해가지고요, 다용도실이 준비가 돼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돼 있는데 여기 수도배관 준비돼 있죠. 세탁기 건조기도 저희가 넣어드릴 겁니다. 세탁기 건조기도 저희가 넣어드릴 거니까 세탁기 건조기 안 갖고 오셔도 되고요. 그리고 문을 옆쪽으로 열어보면은 이렇게 어, 수납 공간을 어, 여기 세탁실 용품들 수납하실 수 있게끔, 왼쪽은 세탁기, 그리고 요 우측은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 안쪽으로 준비되어 있고, 세탁실이 별도로 빠집니다. 그리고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요 거실 뒤쪽으로 빠지거든요. 그래서 요 거실 뒤쪽에 보시면은 요런 공간이 생겨요. 요 공간이 이렇게 살짝 수납 공간, 그리고 요 안쪽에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이겠죠? 어, 여기가 보일러실이, 어, 그렇죠. 보일러실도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안 보이게끔. 그래서 창고처럼, 예, 활용하실 수 있게끔 안쪽 공간 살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복층 계단 밑에 공간과 보일러실, 베란다 공간을 같이 활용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생각보다 주방 거실 여유롭게, 그리고, 어, 양창 시공으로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가 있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그리고 방들은 이제 안쪽으로 다 준비가 됩니다. 안방부터 한번 안쪽으로 끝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포세린 타일이지만 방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당연히 안방에도 에어컨 시공이 들어가고요. 한쪽 벽면은 붙박이입니다. 한쪽 벽면 붙박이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붙박이 한번 다 열어봐 드리면은 붙박이가 총 여섯 칸 정도 되네요. 그리고 화장대까지 마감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용도에 맞게끔 붙박이 수납 공간을 저희가 여섯 칸을 한쪽 벽면을 마감을 쳤고요. 그리고 요쪽 끝쪽은 화장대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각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갑니다. 자, 붙박이가 시공이 되어 있지만 안방 여유롭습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준비가 되거든요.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안, 안쪽까지는 사 미터 삼십이고요. 붙박이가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제가 붙박이까지 사이즈를 측정해 볼게요. 자, 붙박이가 이천팔백입니다. 붙박이까지는 이천팔백, 안쪽으로는 사천삼백으로 안방 침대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어, 한쪽에 붙박이와 화장대가 준비가 돼 있어서 침대만 편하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안쪽에 부부욕실. 자, 부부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부부욕실 같은 경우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만 마감이 들어갑니다. 별도의 독립적인 샤워 공간은 없는데 폭이 조금 넓어요. 그래서 샤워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자, 이렇게 안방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안방 옆쪽으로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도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어, 방 사이즈는 따로 붙박이가 시공이 되어 있지 않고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통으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자, 사이즈는 이천육백에 이천육백에 삼천입니다. 어, 요 정도 사이즈면은 자녀분들 삼 종 가구 쓸 수 있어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유롭게 두 번째 방 넉넉하게 자녀분들 쓰실 수 있게끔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존층에는 방이 세 개입니다. 자, 여기 입구 앞쪽으로 해서 마지막 세 번째 방이네요. 세 번째 방도 당연히 에어컨 시공이 들어가고요. 뭐 두 번째 방하고 세 번째 방하고는 거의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비슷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정확하게 그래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두 번째 방이 이천육백에 삼천이었는데 세 번째 방도, 어, 삼천에 음, 이천육백 거의 큰 차이 없습니다. 두 번째 방하고 세 번째 방은 거의 비슷비슷하게 준비가 돼 있어서 자녀분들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네요. 무난하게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준층에는 방이 세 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도 여기 복도 쪽으로 준비가 되는데요. 자, 메인 욕실이 좀 독특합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욕조가 조정 욕조예요. 반신욕 하실 수 있게끔 조정 욕조로 시공이 돼 있고, 안쪽에 앉으실 수 있게끔 정말 반신욕 하실 수 있게끔 조정 욕조 시공이 들어갑니다. 해바라기 샤워기도 준비가 돼 있고요. 우측으로 젠다이 선반과 세면대, 그리고 요 문 뒤쪽으로 문 뒤쪽으로 수납장과 변기가 마감이 들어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여유롭게 메인 욕실 조정 욕조까지 시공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기준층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양창 시공으로 정말 파노라마 뷰 같은 느낌의 숲세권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는 복층 한번 올라가 보시죠. 복층은 거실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경사가 살짝 있습니다. 예, 그렇게 완만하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 옆에 손잡이도 만들어 놨거든요. 손잡이 잡고 편하게 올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또 경사가 가파르지도 않아요. 완만하지도 않으면서, 예, 가파르지도 않게끔. 그리고 복층을 올라오게 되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돼 있고요. 자, 복층은 거실 겸 주방으로 준비가 됩니다. 거실 겸 주방. 그리고 제 키가 백칠십오거든요. 백칠십오인데 단 한 번도 허리를 숙이지 않습니다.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그래서 거실 겸 주방으로 준비되어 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뭐냐면은 어, 요 복층의 거실은 티비 콘센트가 없습니다. 예, 요 거실에는 티비 콘센트가 없어요. 그냥 일반 콘센트는 있는데 티비 콘센트가 없네요. 티비 콘센트가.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거실에는 티비를 놓으실 수는 없다. 예, 티비 단자가 없습니다. 그리고 거실 뭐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보조 주방도 거의, 어, 보조 주방 같지 않은 보조 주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구짜리 인덕션이 시공이 들어가고요. 후드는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그냥 양문형 냉, 아, 그냥 이거 스탠드형 냉장고. 이거 냉장고도 드리는 거거든요. 어, 이렇게 위, 아래 활용하실 수 있게끔 냉장고 조그맣게 하나짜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네요. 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자, 거실폭은 삼 미터입니다. 예, 삼 미터 거실폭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이렇게, 예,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복층에도 방이 한 개가 더 있습니다. 예, 복층 방 가보시면은 이게 살짝 이제 기둥, 이 지붕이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가면은 제 머리가 닿아요. 예, 머리 답니다. 안쪽으로 오면 저는 백칠십오거든요. 요 앞쪽으로는 머리가 안 닿는데 안쪽으로 가시면은 이게 경사가 내려오기 때문에 머리가 살짝 닿습니다. 근데 방 사이즈는 정말 좋아요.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드레스룸도 있어요. 어, 요 방 안에 드레스룸이 또 별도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드레스룸 공간도 자녀분들 쓰시기 편하게끔 준비가 되고 있네요. 자, 여기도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거의 거실만한 사이즈로, 네, 거실만한 사이즈로 방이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네요. 복층엔 방이 한 개가 있습니다. 자, 복층방 사천에 사천육백입니다. 굉장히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까지 별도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에 메인 욕실이 있는 게 아니고 방 안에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그냥 여기는, 어, 이렇게 여기 아마 수납장이 들어가지 않을까. 예, 수납장 하나 들어가시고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예, 폭이 굉장히 넓어서 샤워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자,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어, 아, 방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까지 또 제공이 되고 있네요. 드레스룸 공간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요 정도 사이즈로 아, 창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커요. 자, 이렇게 복층은 거실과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에 화장실이 있는 게 아니고 방 안쪽으로 화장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라스, 거실 앞쪽에서 나가실 수 있게끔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테라스는 바닥은 방부목으로 어, 합성 데크네요. 예, 합성 데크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나오시게 되면은 어, 외부로 일단 전기시설, 수도시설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개방감 정말 좋습니다. 아, 숲세권 느낌으로 생활하실 수 있고, 그리고 콘크리트 벽체 쌓아서 올린 난간이 아니고요. 어, 이렇게 유리 난간으로 앞쪽 깔끔하게 개방감 좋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도 그렇게 작은 편도 아니고요. 정말 알맞은 사이즈로 뻥뻥 뚫려 있는 느낌의 테라스 가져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요 정도면은 여유롭게 뭐 바베큐 파티, 캠핑, 수영장 다 만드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사이즈, 거기다 숲세권, 조용하게 공기 좋은 동네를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학교가 가까워요. 예, 다 아파트 단지이기 때문에 학교가 가깝습니다. 오셔서 학군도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 추천드리고 싶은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고민하면 끝납니다. 빨리 오셔서 좋은 집 저렴하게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